음.
자, 무슨 쌈도 좋네.
응.
오빠 이것도 드릴게요.
이건 겨자를 끓인 건가?
고마워.
네.
이건 뭐야?
고마웠어요.
모르겠어요. 맛있어요.
이게 서비스야?
서비스여가지고. 네. 대템 팬이셔가지고. 이거 서비스.
소개 좀 해주세요.
응.
어디라고? 차이나? 용차이나?
그러니까.
아니야.
마지막은 주시은 화이팅으로 끝났던데.
윤태진 팬이죠.
뭐야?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하면서 잘 듣고 있어요. 주신 파이팅. 몇 시까지 배달하시지?
자, 이렇게 먹어봐. 자,
이거 근데 족발은 어디서 산 거야? 장군 족발?
먹어. 자, 자, 싸서 먹어, 싸서.
장군 족발이야?
네.
장군 족발 백화점 거 아니야?
찍
현백 거?
그래요? 그냥
찍먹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때?
음.
어때? 아니, 많이 쌌어? 아니, 그래? 많이 싸서 먹었어?
잘 먹겠습니다.
응.
맛있어?
맛있어요. 이건 아직 안 먹었는데.
나도 한번 먹어봐요.
나 이럴 줄 알았어. 나 이럴 줄 알았어.
왜요?
식당 것도 지금 되니까 후회한. 그래, 식당 것도.
나도 아까 진짜 죽을 것 같았단 말이야, 배고파.
음. 진짜 맛있어요.
나도 한번 먹어보자.
음.
이렇게 먹어봐야지.
양장피 자체가 되게 맛있는 양장피 같아요.
진짜 맛있네. 와우.
음. 막국수 드시죠?
막국수? 막국수 먹을래?
저는 근데 많이 안 먹었어.
저는 괜찮습니다.
아, 그래요?
언니가 많이 먹어.
<laughs> 기침을 하면서.
오이 먹어, 오이 먹어.
생각보다 많이 응.
맛있다. 어우, 코가 찡긋하다.
어머, 걸려서. 아니,
떡인데.
얼마 막국수 이제 주문 안 해.
세상에.
떡이야.
일어설 시간이라고.
물 좀.
무시.
원래 이렇게 먹어, 원래.
야, 이거.
막국수 원래 이렇게 먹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원래 이래요?
이렇게 먹어. 진짜 웃기다, 이게. 떡 칸이 왔어. 노래랑 똑같다.
오, 이것도 맛있어요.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. 이거 오이 안 들어있어요, 언니.
이거 메뉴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.
음, 음.
중국집이든 족발집이든. 만들면 무조건 성공. 족발을 좀 거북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. 거기다가 족장피 하면은 대박 날 것 같은데?
와,
냉채 족발이랑 좀 달라요. 저 냉채 족발 좋아해서 부산 갈 때마다 그 자갈치 쪽에서 먹거든요.
응.
좀 다릅니다.
근데 먹으면 될 것 같아.
응.
이거 뜨겁게 먹어도 차갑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.
근데 냉채 족발이랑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.
응, 뭐지?
아.
오늘 뭐지?
응. 할 수 있어. 혼자 빼고 할 수 있어?
분량이요?
응.
아, 이따가?
응. 그러기 너무 모자랄 거야.
왜?
거기는 좀 모자라서.
그, 네.
코 뚫려?
사이 하나 더 있어.
<laughs>
그냥 써놓은 거 그냥
왜냐면,
콩도 예전에 그냥 킵해놓은 거.
아니면, 아, 평소에 다 같이 있어야 돼. 이거 음료수.
응.
시원한 음료수. 우리는 말 좀 하고 먹어.
와우.
아.
하얀 다시 할까요?
있어?
예전에 안 한 거 있죠?
네.
뭐야?
길치하고 공주병.
그래, 그거
둘 중 뭐 할까요? 공주병.
사진을 안 찍어놨, 사진을.
족장피? 네.
뱃속에 있으면 됐지 뭐.
이게 중간에 침체로 찍기가 좀 애매해가지고.
새우
지금 찍죠 뭐. 자, 여기 보면서.
근데 너무 지금 없잖아, 메뉴가.
괜찮아요.
뭐 괜찮아.
다 먹었다고 하니.
하나, 하나, 둘, 셋.
내시경 찍으라고 하신 분 있고.
없어요. 커요.
그거 다 그냥 이 두 개만 떼서.
FM 뽑아서 가져올게요.
내가 가면서 먹어.
이거 탕수육 매운 탕수육이네?
그죠? 소스가 좀 맵죠?
네, 사천.
매운 소스야.
사천 탕수육.
왜 눌렀어?
네. <laughs> 사천 탕수육.
와서 드셔도 되는데
아.
일부러 젓가락 버리고 왔지.
네? 아, 네. 매니저님이 이제. 전 다 먹었습니다.
왜?
<laughs> 그, 처음 보는 표정이라서. <laughs> 뭔가.
이제 다 내 건가? 그런 표정 플러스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는 젓가락을 버려야 되는구나.